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톡톡한 주선생 히든 종목인 한미반도체 지금부터 종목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한미반도체 지금 이슈가 하나 터진 게 있죠. 일단 SK하이닉스에다가 원래 팔 년간 HBM의 핵심 장비인 티씨 본딩 장비를 공급을 했었습니다. 이 티씨 본딩 같은 경우는 HBM을 만들기 위해서 꼭 필수적으로 필요한 장비인데요. 이 부분이 때문에 이제 SK하이닉스와 팔 년 동안 거래를 했었고 전략적인 핵심 파트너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한화세미텍 같은 경우 이번에 한미반도체의 이제 기술을 유출해가지고 이런 부분 때문에 지금 한미반도체랑 지금 소송 중인 상황입니다. 지금 그래서 기술 유출 및 특허 침해 소송이 걸려져 있는 상황이고, 지금 행간에 들리는 찌라시로 들리자고 하면은 어 이제 한미반도체가 승소했다는 이런 뉴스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미 이제 왜냐하면은 한화세미텍 같은 경우 요번에 SK하이닉스에다가 핵심 장비인 티씨 본딩을 사백십억 원어치나 수주를 하면서 SK하이닉스와 관계가 악화가 됐는데, 이때 알, 알고 보자고 하면은 일단은 한화세미텍 같은 경우는 한미반도체보다 이제 기존 티씨 본딩 장비를 이십 퍼센트나 더 비싸게 팔려, 팔았다고 합니다. 그 부분도 굉장히 또 SK하이닉스와 관계 악화인 부분으로 지금 점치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번 갈등으로 인해서 이제 한미반도체는 SK하이닉스에만 단독으로 공급을 했었어요. 근데 이런 부분이, 이런 악재들이 계속 들리면서 한미반도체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원래도 삼성전자랑도 십 년간 거래를 안 했어요. 이 이유가 뭐냐면은 삼성전자의 자회사가 이제 한미반도체 장비를 또 기술 유출을 해가지고 이제 십 년 전에, 십 년 전에 한미반도체가 결국 삼성전자 자회사 소송 끝에 승소를 했죠. 승소를 하면서 삼성전자랑 십 년 넘게 거래를 아예 안 튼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뭐 삼성 공조든 삼성 관련 이제 기업들과 약간의 협업을 통해서 좀 그 협업을 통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관계 회복 가능성도 굉장히 점쳐지고 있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HBM을 이제 엔비디아에 납품을 못하고 있죠. 그런 부분을 확실하게 해소를 하기 위해서 티씨 본딩의 장비를 사용하기 때문에 한미반도체 협력 관계가 더욱더 두터워지면서 아무래도 한미반도체 입장에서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이 그 두 기업에다가 납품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그래서 SK하이닉스의 고위 관계직, 고위 임원들이 방문을 해가지고 한미반도체에 이제 미안하다고 이런 식으로 사과를 했다는 이런, 어, 얘기들도 들려지면서 아무래도 이제 한미반도체가 약간 갑 입장이 돼가고 있죠. 그러면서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두 기업들까지 이제 주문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아이템이죠. 티씨 본딩 장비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좀 전망 같은 부분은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정책 관련 종목의 수급으로 굉장히 많이 몰려들고 있죠. 시장에서 강세 섹터인 AI가 있습니다. 근데 이 AI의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꼭 필요한 거는 바로 HBM이 꼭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정치 정책 관련 종목 섹터로도 편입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크고요. 실제적으로 수혜를 받기도 하고 이번에 또 이제 실적 발표가 대기가 되어 있습니다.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실적이 잘 나왔어요. 그러면서 아직 HBM 관련 종목들은 죽지 않았다, 실적은 죽지 않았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한미반도체도 당연히 SK하이닉스 실적에 따라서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작년에 일 분기부터 사 분기까지 실적이 거의 어닝 서프라이즈급으로 잘 나왔기 때문에 올해 일 분기까지는 큰 타격을 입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그 실적 발표 시즌에서도 수혜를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가능성이 클 것 같습니다. 차트 보시면은 일단 바닥 지지라인 잘 다져주고 있고요. 바닥 잘 다져줬죠. 이때에서 바닥에서 확실하게 추세 전환이 되고 있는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 이제 십이만 원 윗부분에서 지금 이제 추세 이탈이 확실하게 되어가고 있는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추세 이탈을 만약에 돌파 시에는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이제 전고점 이제 십만 원 넘게 갈 수 있는 가능성도 크고요. 이 일 차 저항을 돌파 시에는 아무래도 전고점까지 갈 수 있는 가능성도 크겠지만 지금 자리에서는 그렇게 길게 보는 것보다는 짧게 보시더라도 추세가 확실하게 전환이 됐고 지금 이탈 지지 추세 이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그리고 제가 아까 알려드렸던 모멘텀까지 보유하면은 얘기를 생각을 해보면은 충분히 굉장히 매력적인 종목이다. 그리고 지금 자리도 굉장히 안정적이고 좀 중요한 자리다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의 정확한 목표가랑 그다음에 이제 공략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커뮤니티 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무료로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